아, 오늘부터 공부할 내용은요, 직장이나 아니면 동호회, 동창회에서 어, 뭔가 이상한 기운은 있는데 대시도 안 들어오고 저 사람 속마음은 뭔가 할 거예요. 어, 우리는 편하게 공부하기 위해서 직장 동료로 어, 예시를 놓고 할 거고, 어, 이런 거 있잖아요. 썸도 아니고 연애를 하는 것도 아니고, 근데 나한테 뭔지 모르게 잘해주던가 아니면 뭔지 모르는 눈빛을 보낸다던가 그 사람 속마음이 대체 뭘까 내담자들이 많이 궁금해하는 내용 중에 하나거든요. 어, 우선 그렇게 내담자가 물어보면 어, 그 사람이 직장 동료로 보는지 여자로 보는지 아니면 약간의 호기심인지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냥 여자로도 보이고 동료로도 보인다를 반반으로 할 거예요. 반반. 먼저 포괄적으로 어, 포괄적인 마음을 잘라서 어, 이제 속마음을 디테일하게 읽어주셔야 어, 정확한 점사가 되고요. 우선 모임이나 어, 뭐 상관없어요. 꼭 직장이 아니더라도 모임, 동창, 동호회 뭐 여러 가지 모임에서 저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나 물어보면 경우의 수를 먼저 넣으셔야 돼요. 어, 첫 번째, 우리, 우린 직장으로 할 거예요. 첫 번째 생각하시고 그 사람이 이 내담자분을 직장 동료로 본다. 일, 이, 삼, 사 이렇게 뽑으시는 거예요. 그렇게 뽑으시고 여자로 볼지도 모르잖아요. 아, 직장 동료 이상의 마음이다. 하나, 둘, 셋, 넷, B 생각하시고 뽑으시면 되고요. 또 이럴 수도 있잖아요. 여자로 보는 것도 있고 동료로 보는 것도 있다. 이걸 반반의 속마음으로 읽을 거거든요. 반반일 때 일, 반반이다 생각하고 일, 이, 삼, 사 이렇게 뽑으시는 거예요. 그럼 우리 경우의 수 배웠잖아요. 그러면은 이거는 누굴까요? 질문자의 속마음이죠. 결과 카드는 저기 사 번 카드잖아요. 그 셋 중에서 강도 제일 센 거를 결과 카드로 말씀을 해주시면 돼요. 여기서 질문자의 속마음은 뭘까요? 그 사람이 어떻게 생각한다고 볼까요? 어, 아직은 내가 봤을 때 직장 동료로 보는 것 같아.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직장 그 내담자가. 결과 카드는 어때요? 맞아요. 직장 동료로 봐요. 이렇게 읽으셔야 돼요. 왜냐하면 강도가 여왕하고 코인텐이랑 악마랑 누가 강도가 제일 높다, 높, 높죠? 여기서 강도 틀리면 강도 동영상을 다시 보시고요. 여기서 가장 높은 거는 악마 카드잖아요. 그러면은 어, 악마 카드. 아, 지금 그분이 직장 동료로 봐요. 이렇게 먼저, 근데 그때는 이 흐름을 안 읽으셔도 돼요. 왜냐하면 우린 디테일하게 그 다음 속마음을 읽어줄 거거든요. 어, 그 다음 속마음을 읽어줄 거기 때문에 어차피 이건 그 사람의 속마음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읽어주시지 마시고 우선 결과만 보시고 디테일하게 속마음 봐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정말 속마음으로 가시면 돼요. 근데 속마음으로 그럼 이걸 왜 해요? 저 강도 여자로 보는지 그냥 직장 동료로 보는지에 따라서 어, 마음 읽는 게 틀리니까요. 그 사람이 어떤, 어떤, 어떤 쪽이 더 가까운지를 먼저 보시고 어, 디테일한 속마음을 보시면 돼요. 그럼 여기서 딱 답이 나왔죠. 직장 동료로 본다. 그럼 직장 동료의 속마음을 어떻게 읽는지 지금부터 샘플 영상을 보시면서 저랑 공부를 하실 거예요. 그럼 영상 보실게요.
어, 똑같아요. 우리 속마음 공부했잖아요. 다섯 장이 현재 속마음, 사 번하고 팔 번이 현재 속마음. 근데 아까 직장 동료부터, 어, 직장 동료로 봤을 때 속마음을 내담자한테 어떻게 읽어주냐 이거 한다 그랬잖아요. 그럼 이렇게 읽으시면 돼요. 어, 상대 상황도 조금 들어가야 되고 썸도 조금 들어가야 되고 이렇게 직장 내에 그런 상황 그런 것들도 이 사람의 마음속에 있을 테니까 그런 것도 보시고, 어, 처음 봤을 때는 호감이 있었네요. 그쵸? 썸에서 이게 뭐예요? 호감이죠. 처음 봤을 때는 호감이 있었지만 직장 동료로 보면서 마음이 식었다가 요 앞전에는 끝났다가 아니잖아요. 직장 동료니까. 그냥 직장 동료일 뿐이었어요. 그쵸? 신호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이 사람이 적, 뭐, 그, 긍정칸은 어떻게 읽어야 돼요? 이렇게 읽으면, 즉, 사람이 좋은 거죠, 사람이. 어, 언니가, 언니라는 사람은 굉장히 괜찮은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신경 쓰이지만, 외부가 어딜까요? 직장에서는. 직장이잖아요. 직장. 직장 동료라는 이유로 그냥 포기하는 게 낫다 생각하고 양다리 카드 나오니까 어때요? 어, 당연히 내담자님도 이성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그냥 주춤하는 마음이고 뭐 지금 사귈 정도의 마음은 아예 없어요. 그냥 직장 동료로서 보고 있어요. 이렇게 읽으셔야 돼요. 앞으로는 어때요? 앞으로는 직장 동료이자 어, 그냥 아는 사람, 그리고 본, 내담자도 남자 있는 것 같아서 그냥 마음 주는 건 손해라고 생각하는데 이걸 어떻게 읽어야 돼? 그냥 직장 동료로만 봐요. 이렇게 읽으셔야 돼요. 직장 동료로만 봐요. 그리고 나중엔 어떻게 돼요? 이건 미래잖아요. 그쵸? 여기서부터 미래예요. 미래 마음이 어때요? 어, 앞만 봐도 너무 괜찮은 여자라 욕심이 생기긴 하지만 어, 그래서 뭐 연락하고 뭐 이런, 이런 정도의 마음이지만 코인 에이스는 뭐야? 그냥 직장에서 휘둘, 휘둘리니까 그냥 직장 내에서만 좋게 잘 지내고 싶다. 이런 마음으로 읽으셔야 돼요. 그럼 지금부터 한번 다시 정리해서 읽어볼게요. 어, 그분은 처음 봤을 때는 호감이 있었어요. 그리고 직-, 다른 직장 동료랑 얘기하면 좀 시기 질투가 났었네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그냥 직장 동료일 뿐이었고, 어, 그냥 그 생각이 계속 됐었네요. 지금은 언니라는 사람은, 어, 괜찮, 굉장히 괜찮은 사람이라는 건 알, 알아서 신경은 쓰이지만, 어, 직장 문제도 그렇고 그렇게 괜찮은 여자 남자도 있을 것 같고 해서 주춤하는 마음에 뭐 호감은 있지만 사귈 정도는 아니고 그냥 직장 동료로서 관리 차원의 마음으로 보시면 돼요. 앞으로도요, 이 사람 직장 동료이기도 하고 또 언니도 남자친구 있을 것 같아서 자기가 괜히 마음 주면 손해날 것 같아서 그냥 직장 동료로만 볼 거예요. 시간이 더 지나면 아무리 봐도 언니가 너무 똑똑하고 괜찮아서 욕심은 생기지만 직장 내에서 휘둘려서 그런지 직장에서 아는 사람이니까 그냥 코인이니까 현실적, 현실적으로 그냥 좋게 잘 지내고 싶은 직장 동료로 갈 거예요. 약간의 호감, 호감은 있지만 이렇게 읽으시면 돼요.
음, 와이프가 와이프부터 할게요. 어, 언니한테 굉장히 예민했어요. 그래도 언니를 케어하고 가야 된다고 생각했지만 요 앞전에 다른 여자가 마음속에 들어와서 언니 보기 불안해했었네요. 지금도 다른 여자 때문에 주춤하고 갈등하는 마음은 있지만 그래도 언니랑 결혼 생활에 대한 정도 깊고 마음 편한 게 있기 때문에 그 여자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언니 때문에 갈등하고 있어요. 앞으로도 언니한테 정은 더 깊어질 거고 언니랑 사는 거에 대해서 편안함은 느끼겠지만 어, 그렇게 언니랑 오래 같이 살아야 되는데 그 여자 때문에 자기 고집으로 인한 결혼 생활에 손실이 올까봐 어, 걱정하면서 어, 언니가 내 여자라는 생각은 있지만 뭐 그 여자가 빨리 정리가 안 되는지 좀 불편해하긴 할 거예요. 이렇게 읽으셔야 돼요. 애인이 왔어요. 자기를 어떻게 생각하니에요. 그럼 러블리하게 읽으면 돼요. 언니한테 스트레스 받는 건 많았지만 언니를 귀여워하고 예뻐하고 도와주고 싶어 했었지만 자기가 유부남이라 언니 보기 현실적으로 조금 불안해했었네요. 지금 언니한테 정도 깊고 언니 많이 좋아해요. 하지만 자기가 유부남이라 주춤하는 마음에 갈등하고 마음적으로 조금 힘들어하는 부분은 있네요. 앞으로도 언니 좋아할 거고 언니한테 정은 더 깊어질 거고 언니랑 오래 가고 싶은데 자기가 유부남이라 손실이 나는 건 아닌가 하면서 불편해하겠지만 언니를 계속 예뻐하고 귀하게는 여길 거예요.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와이프가 물어봤어요. 애인을 어떻게 생각하냐고. 그럼 썸으로 읽으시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썸. 처음부터 마음에 들, 들던 건 아니었는데 좀 연락 정도 하고 싶었나 봐요. 어, 근데 돈이 좀 들어갈까 봐 불안해했었네요. 지금은 어, 그래도 조금 시간을 보내고 싶은 마음은 솔직히 있어요. 하지만 뭐 돈이 들어가서 그런지 언니 때문에 그런지 어, 만나고 싶은 마음도 있지만 또 아, 하지 말아야지 하는 마음에 갈등하고 있네요. 앞으로는 그래도 어느 정도 좀 만나고 싶어하는 마음은 솔직히 있을 거예요. 하지만 또 시간 지나면 그 여자에 대한 마음이 좀 식어요. 식다가 또 시간 지나면 만날까 말까 이런 마음으로 왔다 갔다 해요. 그렇게 열정적인 마음이 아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요. 애인이 물어봐요. 와이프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한번 해볼게요. 또 dry dry dry하게 읽으시면 돼요. 어, 그냥 예민했었어요. 와이프 생각할 때. 그래도 자기가 케어하고 가야 된다는 마음이 있었지만 언니 때문에 와이프 보기 좀 불안했었나 봐요. 지금은 와이프랑 사는 거에 대한 마음의 편안함도 있고 정도 깊긴 하지만 언니 때문에 주춤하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 상황에 대해서 갈등하고 있네요. 그래서 앞으로도 좀 같이 사는 거에 대한 편안함은 있나 봐요. 그래서 좀 정은 있는데 시간 지나면 약간 또 답답하고 짜증나고 뭐 이런 감정의 변화는 올 거예요. 그래도 그분, 그 와이프가 자기 여자라는 그런 딱 인정해주는 그런 건 있어요. 하지만 언니를 만나서 그런지 불편하고 스트레스도 받아야 할 거예요. 이렇게 읽으시는 거예요.